안녕하세요, 토요입니다.
안녕하세요. 경식입니다.
오늘은 바로바로 Sunghoon!
Sunghoon! <laughs> Enhypen의 Sunghoon!
Enhypen의 Sunghoon입니다. 저희가 언젠가 Sunghoon 니체보를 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있나요? 내가 썸네일에 Sunghoon이를 넣어놔가지고 Sunghoon이를 처음 하네요.
착각한 적 있어.
네.
이건 거의 니체보라고 할 수 있죠.
네, 니체보죠. 네 최애를 보여줘!
니체를 보여줘!
입니다.
그래서 이건 영상이 총 2개거든요. 그래서 한번 나눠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은 Sunghoon이의 매력에 모두 빠져봐요 라는 제목의 박성훈 매력 포인트 모음집이라는 영상입니다.
얼굴만 봐도 뭐.
이미 매력 있어.
최대한 귀엽게 나를 내려놓고 나 이제부터 선우처럼 될래. 내 롤모델은 선우야.
귀엽다. 내 롤모델은 선우야.
잘하네. 아우, 밝다.
이렇게 하고 이거 좀 해?
아, 형 이거 맞박해야 돼요. 이거 맞박해야 돼요. 이거 맞박해야 돼요. 이거 맞박해야 돼요.
아, 맞박하기 싫어.
이거 맞박해야 돼요.
잘 어울려요.
맞박해야 이쁘다니까.
코밖에 안 보여. 너무 예뻐.
뭐가 이뻐 이게. 내가 오케이.
그니까.
동규는 멋있게 나오는데 비하인드가 좀 그러네.
숨은 거야 저게?
우리 팀이지 이게. 이게 Sunghoon이 있는 팀이지.
<laughs> 아, 엄청 활달하구나.
조커. 저 처음에 그거 목줄이라 해가지고.
80만 해볼래? 그래?
지금 얼마나 위험한 짓 하는지 알아?
내가 이거 그래 해봐. 아, 이거 손목 꺾.
너 조심해라 진짜.
와, 안 꺾었어, 안 꺾었어. 3, 2, 1, go. 야, 잠깐.
못 켜는데? 아, 꺾지 말라고.
아, 뭐 이거 너도 꺾었어. 아, 잠깐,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아니, 이거 이렇게 돌리는 거 봐요. 제이크 어떻게 나보다 약하냐? 아, 제이크 나보다 팔씨름 못해.
<laughs>
야! 야!
하얘가지고.
그니까. 아,
<laughs>
저 이거 게임 같은 거 할래요.
아, 이때는 진짜 어리다.
방법 알고 싶어요. 되게 저희를 많이 좋아해 주시고. 나는 이런 거 별로 안 부끄러운데? 나는 그냥 할 수 있는데? 부끄러워 약간 이런 느낌. 이제
걔 애기같이 그냥. 아! 박성훈 진짜 니 조심해라.
이 녀석 봐라.
조심해라 너.
잠깐만. 야, 좋았어. 아, 난 못해, 난 못해. 이거 내가 어떻게 알지?
어!
내가 어떻게 알지 이거? 제이야, 이거 어떻게 먹어?
애기가 애기래.
제이야.
애교가 아주 많아.
제이야, 어떻게? 정신이 나갔었나 봐. 그때 그만.
저쪽에 제발 꺼져버린 잠복방.
성훈이 형, 제발 좀 넣어주세요, 제발.
뭐?
<laughs> 제발 없어?
가사는 마음대로 부르는 편이래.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두루시네.
그래요, 제발 걱정 좀 하고 살아요.
<laughs> 우리 함께 걱정합시다.
걱정합시다.
얘네 아일랜드 때 애들 제정신이 아니었구나.
그대의 아픈 기억들 모두
응. <laughs>
생각해요.
그대여.
얼마나 힘들어.
그니까.
아 진짜 이거 진짜 못하겠어요.
귀엽잖아.
진짜 못하겠어요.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아니 진짜 무서워.
뭐야?
편육! 아!
어?
왜 저래? 왜 저래? 무서워. 무슨 일이야?
형 약 좀 먹을래요?
뭐야 성훈아 왜 그래? 아 편육이 있어가지고. 어? 편육이 있네.
많이 힘들어서 그런가?
아 몰라.
그래서 대청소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신이 아일랜드에서 비주얼 1등이라 생각한다.
아 네.
아,
그러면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자, 김선우. 성훈이 형이 제일 잘생긴 게 아니라 내가 여기서 제일 잘생겼다 생각한다.
아니.
뭔 소리야 방금 맞다며. 나는 무조건 데뷔를 할 것 같다.
귀여워. 아,
똑바로 말해. 똑바로 말해. 나 할 수 있다. 데뷔하러 왔어 난. 데뷔하러 왔다고. 어? 알아?
자신감 가질만 해.
안녕.
아무튼 첫 번째 영상이 끝났고요. 다음 영상 제목은
이렇게 웃길 수 있는 거임 성훈이도 가끔씩 이상한 박성훈 모음. 첫 번째 영상은 가끔씩 이상하진 않았어.
계속 이상했어?
<laughs> 나 좀 이런 모습 처음이야.
나도 너무 낯설지 않아?
성훈이한테. 어.
우리 가면 너무 얌전한 것만 봤나 봐.
맞아, 맞아, 맞아. 좀 젠틀하고 신사답고 약간 좀 조용하고 범생이 같고 약간 그런 이미지라 생각했는데 아니네.
난 되게 얌전한 줄 알았어. 되게 근데 너랑 나랑 다른 쪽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왜?
난 되게 지금 귀엽고 약간 좀 인간답고 좀 애기 같아 그냥.
응. 그래?
너는 약간 좀 애가 많이 힘들었나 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우리 둘이 약간 다른 느낌으로 반전을 느낀 것 같은데?
어, 약간 다르게, 어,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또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달라요.
어,
<laughs> 어떤 모습을 또 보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웃음이 많아.
학생, 어디 가시죠? 뭐 하는 거죠?
애가 좀 심각하게 많이 아픈 거. 뭐 했어요?
학생, 뭐 하는 거죠? 손 소독하고 앉으세요. 아, 또 연애 공에서 왔다고 또 가디건을 입었네, 마이 말고.
아 웃음 못 참겠네. 그러게.
야, 멋없네.
착장 너무 예쁜데?
화보인데?
근데 왜 저 친구는 저기 있는 거지? 저 친구는 학생이 아니야? 아. 깜짝 놀랐네.
긴장돼서
아, 잠깐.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바로 세개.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하니? 안만 말고. 네, 좋다고 좋다고.
이거 뭐야? <laughs> 이게 뭐야?
호박 호 호 호 호 호박.
너무 잘하네.
잠깐만, 야, 좀 뒤로 가.
점프가 높다.
정말 조심해라. 정말 조심해라.
귀엽네. 성격이 내가 알던 성격이 아니야. 오!
아프겠다.
이거 왜?
숙명이 달린 숙매를 대화를 나눠보면 좋겠다.
좋은 것 같습니다.
아니 컨셉 그만 잡고 얘기를 하라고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계속.
너무 미남이야.
이렇게 계속 해야 되는구나.
성훈 씨가 고장났다.
잘
멈출 수 없다. 멈출 수 없다.
아, 진짜
겨울잠을.
착장 너무 안 좋아. 저 왕자 같은 거 잘 어울려.
여기도 나도 좀 겨울잠을. 안녕히 주무세요. 제가 또 요즘 비보이 하고 있잖아요.
비보이 하세요?
비보이 하고 있어요. 자, 비보이 한번 해볼게요.
다치면 안 돼요?
비보이 하고 있잖아요.
Let's go. 비보이 하세요?
막 스텝 그런 거 있잖아요. 자, 비보이 한번 해볼게요.
다치면 안 돼요?
뭐 할지 상상이 돼요. Let's go.
막 스텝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뭐 할지 상상이 돼요.
잘해. 역시 피겨가 몸에.
재밌겠다.
좀 잘해. 역시 피겨가 좀 몸에.
엄청 싫어해? 귀여워.
일어납니다. 남색 잠옷 일어납니다. 일어납니다. 일로 옵니다. 남색 잠옷 일어납니다. 일로 옵니다.
어머. Oh my god.
와.
Prince, Prince. 어, 이럴 수가.
아, 너무 짧다.
너무 짧지.
우리가 전에 한번 그거 봤었잖아. 은은하게 돌아있는 Enhypen 모음이었나? 근데 나는 Sunghoon 모습은 잘 못 봤던 것 같은데.
그리고 항상 우리가 봤던 성훈이는 약간 왕자 같고 prince, so prince.
Prince.
약간 좀 젠틀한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오늘 본 성훈이는 진짜 엄청 다른.
조용할 것 같고. 나 완전히 다른 사람인 것 같았어.
우리 둘이 진짜 다른 느낌을 받은 것 같아서 너무 웃긴 거야. 난 귀여워.
귀여워.
난 그냥 깨방정 떠는 게 귀여운데?
그냥 진짜 애기 같아.
약간 지금 얘는 자기 인지부조화가 온 것 같아.
난 약간 살짝 근데 좀 충격이야.
너는 좀 인지부조화가 좀 온 것 같아 지금. 너 너무 얘를 왕자로 생각해. 너무 야, 얘도 사람이야.
그랬나 봐. 나 완전 그냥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나 봐.
그런가 봐.
진짜.
얘 진짜 prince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왜냐면 나는 Enhypen 중에서 성훈이를 제일 좋아하거든?
나도야.
근데 이런 모습은 난 처음 본단 말이야.
그래서 좋아 싫어. 좋아 싫어. 좋아 싫어.
한철수! 너 나 좋아 싫어! 너 아직 얘기 안 했다! 한철수! 한철수!
좋아.
뭔가 망설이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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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 나한테 어떤 이미지냐면 내가 너한테 그때 보여준 Sunghoon 물속에서 찍은 사진 있지?
<laughs> 아유, 걸렸다.
그 이미지야. 뭔 말인지 알아?
그러니까 근데 천생 연예인이라는 거지. 자기의 이런 깨방정한 모습을 이미지로 확 바꿀 수 있는 느낌.
어,
이것도 어떻게 보면 덕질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 저같이 약간 매력으로 진짜 느끼는 사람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난 좀 더 알아봐야 될 것 같아. 완전, 아니,
<laughs> 잠깐만, 이거 부작용인데? <laughs> 나 이런 거
아니, 아니, 난 좀 성훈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 내가 너무 몰랐던 것 같아.
뭐, 저희 약간 이런 반응을 생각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왜?
나는 약간 귀여워, 나랑 같이 약간 이럴 줄 알았는데
나도 내가 이런 반응일 줄 몰랐어.
어떻게 같은 영상을 보고 이렇게 될 수가 있지? 그래서 리치버 하면서 이런 모습 처음 봐요. <laughs> 근데 진짜 싫다는 건 절대 아니니까.
아니, 그냥 성훈이 싫은 게 아니야. 싫은 게 아니라 그냥 난 살짝 좀 놀랐을 뿐. 좀 놀랐을 뿐.
그냥 익숙해지면 돼.
그러니까 더 찾아보겠다 이건 거지. 이런 모습이 난 처음이니까.
약간 좀 당황스럽나 봐요, 얘가.
좀 당황스러워요, 지금.
저는 약간 은은히 돌아있는 그런 느낌 되게 좋아해가지고.
근데 난 이번 영상이 좀 그랬던 것 같아, 성훈이가. 은은히 돌아있는. 그리고 진짜 잘 돌긴 하더라. <laughs> 아니, 빙판 위에서. 아무튼 저 Sunghoon 좋아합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아시겠죠? 좀 놀랐을 뿐.
이제 너 조심해라.
누구한테? 엔진분들한테?
응. 그리고 나한테도. <laughs>
<laughs> 왜?
앞으로 성훈이에 대한 <laughs> 부정은 나에 대한 부정으로 감사.
왜?
저는 진짜 귀여웠어요.
저도 귀여웠어요. Sunghoon.
앞으로 한번 두고 보시다.
아, 그리고 나 그 제이크랑 맞지?
어.
제이크랑 희승 씨 얼굴이 좀 헷갈리더라.
그거 우리 Enhypen 처음 봤을 때부터 말하던 거야.
아, 그래?
내가 그때는 내가 말했었거든. 제이크랑 희승 난 구별이 안 간다.
좀 헷갈렸어.
근데 난 사실 지금도 약간 구별이 안 가거든.
나 아까 이거 영상 보면서 희승인 것 같은데 제이크 같기도 하고 그랬었어.
어떤 장면에서는 구별이 되는데 어떤 장면에서 또 구별이 안 돼.
어, 맞아, 맞아.
내 생각에는 제이크가 약간 더 조금 더 약간 동물스럽게 생겼다고 해야 되나?
아,
희승 씨가 약간 더 인간같이 생겼어.
좀 어려워.
음.
이거 많이 봐야 되겠어. 많이 접해야 되겠다, Enhypen.
Enhypen하고 좀 친해져야겠네.
분발, 분발, 분발.
분발, 분발, 분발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